증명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. 코사인 법칙을 증명해 보겠습니다. 사인 법칙과 마찬가지로 C가 예각일 때, 직각일 때, 둔각일 때 나누어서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각 C가 예각인 직각삼각형을 가져왔는데요. 각 C를 예각으로 잡고 예각으로 이제 예각삼각형을 그렸습니다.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를 소문자 C로 표현했고요. 각 A의 마주보는 대변을 소문자 A, 각 B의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를 B라고 하고 이제 변은 소문자로 각은 대문자로 표현했습니다. 증명을 해볼 건데요. 삼각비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직각삼각형에서 이제 하는 것이므로 저희가 직각삼각형이 필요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각 A에서 밑변으로 수선을 가지고 왔습니다. 우선 저희가 단위원에서 공부해봤던 부분을 이제 복습을 할 건데요. 각 C를 기준각으로 잡고 이제 빗변의 길이가 1일 때 높이는 사인 C고 밑변의 길이는 코사인 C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. 청록색 부분 이제 색칠했는데요. 이 부분 이제 길이를 이제 구체적으로 구할 거거든요. 각 C 가져왔고요. 빗변의 길이가 B입니다. 그러면 저희가 빗변의 길이가 1일 때는 밑변의 길이가 코사인 C고 높이가 사인 C인데요. 빗변의 길이가 B가 됐다는 사실은 B배 확대된 삼각형이라는 사실 알고 있고요. 각 C와 90도가 같으므로 닮음인 삼각형입니다. 모든 길이만 B배 확대됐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밑변의 길이는 B 코사인 C고요. 높이는 B 사인 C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청록색 삼각형 밑변의 길이를 B 코사인 C라고 하고요. 높이를 B 사인 C라고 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핑크색으로 이제 직각삼각형 하나 이제 표현했는데요. 이 부분 길이 어떻게 구할 거냐면 BC 길이를 소문자 A로 이제 잡았잖아요. 그러면 핑크색 길이는 A 마이너스 B 코사인 C라고 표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높이는 이제 B 사인 C라고 써도 되겠죠. 그러면 저희가 이제 핑크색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 쓸 건데요. 빗변의 길이가 C고 높이가 B 사인 C고 밑변의 길이는 A 마이너스 코사인 C가 되겠습니다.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할 건데요. C제곱은 밑변의 길이 A 마이너스 B 코사인 C를 제곱해주고 높이인 B 사인 C를 제곱을 해서 정리를 할 겁니다.
정리를 깔끔하게 하면 이제 코사인 법칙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정리를 같이 해볼게요. 그러면 이제 a-b 코사인 c 제곱을 해야 되는데 곱셈 공식에 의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코사인 제곱 c 마이너스 2ab 코사인 c 더하기 b제곱 사인 제곱 c 이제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사인 제곱 c와 혹시 코사인 제곱 c 보이시나요? 그럼 사인 제곱 c, 코사인 제곱 c 각이 같을 때, c로 같을 때 사인 제곱 c 더하기 코사인 제곱 c는 1이라는 사실 우리가 알고 있죠? 그러면 둘 다 b제곱을 가지고 있으니까 b제곱으로 묶어내겠습니다. B제곱 묶어냈고요. 사인 제곱 c 더하기 코사인 제곱 c 이 부분 1이 되니까 그냥 b제곱만 남을 것 같아요. 마이너스 2ab 코사인 c 그대로 써주시고요. 그러면 이제 코사인 법칙 증명됐습니다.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c, 네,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, 증명됐고 C가 90도일 때를 증명을 할 거예요. 네, 이제 C 조그맣게 쓰겠습니다. C를 조그맣게 써야 이제 변이 되고요. 이게 C를 크게 쓰면 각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작게 썼고, 이제 C가 90도일 때 직각삼각형 가져왔는데요. 이 부분은 좀 쉽게 나옵니다. 직각삼각형이니까 좀 수월하거든요. 우리가 코사인 90도는 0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근데 C가 90도니까 코사인 C는 0이구나를 알 수 있고요. 그러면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제 사용할 건데, 이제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잖아요. 그런데 0은 더해도 상관없겠죠. 0이니까. 그러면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ab 코사인 C 해도 상관없을 거예요. 왜냐하면 코사인 C가 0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ab 코사인 C도 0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제 증명이 됐고요. 이번에는 C가 이제 90도일 때를 증명을 할 거예요. 90도보다 클 때 둔각일 때를 증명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둔각 C 보이시죠? 그리고 이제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 소문자 C. 근데 우리는 직각삼각형 필요하잖아요. 삼각비 사용해야 되니까. 그래서 이제 노란색으로 표현을 했고요. 노란색 이제 직각삼각형 가져왔는데요. 90도 있죠? 그래서 이제 새로운 이 이제 점을 우리가 만든 이 점을 이제 H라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요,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것이 이제 둔각이 C예요. 그러면 이제 노란색 삼각형에서 기준각은 180도 마이너스 C가 됩니다. 그럼 우리가 다시 복습. 빗변의 길이가 1이고 기준각이 180도 마이너스 C고 그 경우 높이는 사인이죠. 사인에다 이제 기준각 넣으면 되는데 180도 마이너스 C 이제 넣을 거고요. 밑변의 길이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의 180도 마이너스 C 이제 이렇게 대입을 할 겁니다.
그런데 이제 노란색 삼각형 보면 빗변의 길이가 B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모든 변의 길이는 B배 확대가 된 것입니다. 그러니까 사인 180도 마이너스 C는 B 사인 180도 마이너스 C가 되고요. 코사인 180도 마이너스 C는 B 코사인 180도 마이너스 C가 되겠습니다. 노란색 삼각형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할 수 있는데, 네, 큰 삼각형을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 사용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제 여기서 좀 중요한 사실이 뭐냐면, 저희가 이제 삼각함수 그래프나 뭐 삼각함수 공부할 때 이제 중요하게 다뤘던 부분인데, 코사인 180도 마이너스 C는 마이너스 코사인 C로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B 코사인 180도 마이너스 C는 마이너스 B 코사인 C 이렇게 바뀔 거고요. 이제 높이 B 사인 180도 마이너스 C 보이시죠? 사인의 180도 마이너스 C는 그냥 플러스 사인 C로 바뀝니다. 그러니까 B 사인 C가 되겠죠. 그럼 다시 원래 삼각형에다가 우리가 알아낸 이 변의 길이를 이제 정리하겠습니다. 큰 삼각형 ABH를 이제 각 변의 길이를 알아낸 다음에 피타고라스 정리 쓸 건데요. A라고 하는 것은 BC, 변 BC 길이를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럼 우리가 알아낸 정보를 입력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높이 B 사인 C, 그 다음에 밑변의 길이 마비 코사인 C, 그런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을 할 건데요. 네, 밑변의 길이는 좀 늘어나겠네요. A와 마이너스 B 코사인 C 계산합니다. 그래서 제곱을 할 건데요. 삼각형 새로 하나 그렸습니다. 빗변 길이 C고요. 높이는 B 사인 C입니다. 밑변의 길이는 A 마이너스 B 코사인 C가 되겠습니다. 빗변의 길이는 C가 되고요. 피타고라스 정리 쓸게요. C제곱은 A 마이너스 B 코사인 C 가로 닫고 제곱 더하기 B 사인 C를 제곱을 합니다. 제곱을 정리를 해서 코사인 법칙을 증명을 하겠습니다. A제곱 더하기 B제곱 코사인 제곱 C 마이너스 2AB 코사인 C 더하기 B제곱 사인 C인데요. 우리가 여기서 코사인 제곱 C와 사인 제곱 C가 더해서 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두 개 더해서 이제 1이잖아요. A제곱 더하기 B제곱 가로를 묶고 사인 제곱 C 더하기 코사인 제곱 C 하면 이 부분 1이 되니까 B제곱만 써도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B 코사인 C 그대로 쓰겠습니다. 즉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C가 됩니다.
그래서 코사인 법칙을 증명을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코사인 법칙을 증명했고요. 이 부분 이용해서 다른 삼각형에서 여러 변의 길이, 각의 길이, 각의 크기 등을 알아내는 여러 문제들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네.